야, 은봉이 너 진...
이거 드리려고요.
이게 뭐야?
불면증에 좋은 차래요.
나 불면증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근 두 달간 검사님 따까리 수습으로 일했는데 어떻게 몰라요. 저 은근히 검사님에 대해서 잘 알거든요. 아, 검사님 막 파헤치고 훔쳐보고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근데 불면증 있는 거 치고 얼굴도 안 캥하고 다크서클도 없는 편인 건 알고 계세요? 얼핏 보면 진짜 꿀잠 주무시는 사람 같달까? 그러고 보면 진짜 피부가 중요하고 전 진짜 지금 횡설수설 중이죠?
음, 그러겠지.
죄송해요.
근데 더해. 횡설수설이든 용건이든 뭐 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일 텐데.
아, 마지막. 죄송한 게 너무 많네요. 전에 치안으로 오해했던 거, 저 때문에 옷 벗게 된 거 다 죄송해요.
그래.
그리고 감사해요. 검사님 저한테 히어로예요. 아이언맨이 와도 안 바꿔요.
진짜로?
네. 그리고 좋아해요.
그리고?
어, 그리고 뭐더라? 아, 진범. 진범을 만난 것 같아요, 제가.
뭐라, 뭐라고?
아, 근데 신경 쓰지 마세요. 이제 검사님한테 신세 안 지고 민폐 안 끼치고 제가 알아서 할 거니까. 저 때문에 옷도 벗으셨고.
야, 내가 옷을 벗건 말건 너 진범을 만났으면 나한테 얘기를 했었어야지.
그게 좀 애매해서.
뭐가 애매해?
그 노래로 만났달까 그렇거든요.
노, 노, 노래?
희준이가 살해된 그날 들었던 휘파람 소리를 법정에서도 들었어요. 분명 범인이 재판에 왔던 거라고 생각해요, 전.
그게 어, 어떤 음악이지?
아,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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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아, 이, 이게 제, 제삼 세계 음악인가? 이게 좀 어떻게 생겼어? 얼굴 봤어? 나이는?
어, 그게요.
어.
검사님 신세 그만 질래요.
뭐?
그동안 저 때문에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 제가 알아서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검사님. 난 세상의 모든 음악을 듣기로 했다. 그 멜로디를 찾아낼 때까지. 너도 아니야. 다음.
범인에게 메시지도 보냈다. 내가 널 찾고 있으니 너도 날 찾으라고. 야, 범인. 우리 맞다이 한 판 떠보자. 어? 범인이 유일하게 흔적을 남긴 이곳. 그러고 나서 범인은 어디로 간 걸까? 설마 범인은 현장으로 돌아온다더니.
은봉이?
검사님? 아, 아니 놀랐잖아요. 왜 누구라고 말을 안 해요?
아니 안 물어봤잖아 누구냐고.
그렇다고 이 으스스한 허허벌판에서 통성명도 안 하고 걸어와요?
아니 뭐 그러면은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소개하면서 걸어다니까 내가?
장소가 장소잖아요. 범인으로 오해하기 좋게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아 그러니까 누가 이런데 혼자 오래 이 시간에.
그야 범인 흔적 있나 해서. 저 걱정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 그럴 리가.
그쵸, 그럴 리가.
어어어.
검사님은 여기 왜 오신 거예요?
나같이 능력 있던 검사가 마지막 사건을 미해결로 끝내는 게 뭐랄까 존심 상하고 찝찝해서.
그렇구나. 제가 검사님을 위해서라도 꼭 그 멜로디도 찾아내고.
아니 그건 됐고 내가 법원 씨씨티비 줄 테니까 범인 얼굴부터 확인해. 그 다음에는
얼굴 못 봤는데요?
너 범인 만났다며?
그렇긴 한데 애매하다고 음악으로만 만났다고 그랬었잖아요, 제가. 자전거로 한 번 스치고 법정에서는 멜로디로만.
멜... 너 멜로디 같은 소리 한 번만 더 해봐 진짜.
왜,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자 좋아, 그러면은 자전거는 어떻게 생겼어? 자전거는 어떤 자전거인데 어떻게 생겼어?
자전거가 다 자전거지. 바퀴 두 개. 다 다르게 생겼었나?
<laughs> 야, 난 그런 줄도 모르고 <laughs> 너가 무슨 뭐 단서라도 찾은 줄 알고 <laughs> 그게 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안 그래도 못 자는 잠 더 못 자고 일도 못 하고 내가 무서워하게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하여튼 은봉이 너는
그러게 제가 알아서 한다고 검사님은 나서지 마시라고 그런 건데.
네가 뭘 알아서 하는데? 어, 뭘 알아서 하는데? 다 저녁에 혼자 여기 찾아오는 거?
자꾸 그럼 진짜 저 걱정해주는 것 같잖아요.
그래, 맞아.
그럼 이제 화 풀리신 거예요? 아, 아유, 전 지난번에 악연이라고 사라지라 그래서 진짜 영영 못 만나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맞아.
네?
이 개월간 네 사수이자 보호자 비슷한 입장에 있던 사람으로서 네가 꽤 걱정이 됐던 건 사실이야. 근데 여기까지. 더는 아니야. 그러니까 제발 사고 치지 말고 안전하게 살아.
저 꼭 단서 찾을 거예요. 범인 찾을 거예요. 그럼 검사님 찾아갈지도 몰라요. 그건 괜찮죠? 성공하고 멋져져서 은혜도 갚을 거예요. 꼭이요. 악연 아니고 좋은 인연으로 찾아갈 거예요. 꼭.
문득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내 맘에 들어와 있는 너,
열심히 살았다.
너와 마주쳤던 짧은 눈 맞춤, 내겐 영원 같던 순간, 한순간 심장을 때리고 사라질 듯 도망가는 너, 술래잡기 하듯 따라가네. 너도 나와 같을까? 너도 몰래 내 마음 기웃기웃 나의 주위를 도네.
살다가 힘이 되면 가끔
Why is love complicated?
휴식을 취했다.
Where you been? Where you hiding?
바로 당신을 보는 것.
실수라도 좋으니 잡혔으면 좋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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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조금, 조금만 당겨요. 어, 오케이. 일단 저 고정. 일단 고정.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된 것 같아요. 어, 도와줘서 고마워요. 덕분에 수월했네. 청년이 혹시 목격자야? 제보하게? 어, 어쨌든 고마워.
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스토커예요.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우린 서로 너무나 좋아했었고.
그 후 그가 풀어놓은 그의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와 비슷했다.
하지만
내가 그랬던 것처럼 한눈에 사랑에 빠진 그는
나은아, 우리 얘기 좀 해.
다신 나타나지.
나처럼 그녀의 눈앞에서 사라져야 했다.
잡힐 듯 말 듯 멀어져 가는 무지개와
하지만 나처럼 그녀의 곁을 배회했고 그러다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았어요. 그 후로 일 년 반 동안 나은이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다 엊그제 정말 우연이었어요. 서로 모른 척하고 있었지만 너무 어색했고 그러다 인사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나은아.
아니요. 우연일 리 없어요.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 만난 거 자체는 우연인 거 인정해요. 철저히 제 연락처, 위치 숨기고 살고 있었으니까요. 버스에 탄 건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전 알아요. 분명히 절 미행하려던 거예요. 제가 사는 곳, 제가 일하는 데를 알기 위해서.
제출한 갑 제삼 호 진단서에 의하면 원고 전성우는 손목의 주상골 골절로 전치 팔 주, 발목의 찢김 골절로 전치 사 주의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에 치료비, 팔 주간의 일실 손해, 정신적 위자료 등을 산정했습니다.
애초에 접근금지 가처분 명령을 받은 원고가 그 명령을 어기고 스토킹 행위를 하다가 일어난 사고로 그 사고의 인과관계가 원고 본인에게 있으므로 피고는 원고의 상해 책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원고 청구 전부 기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근 금지 명령 이후 단 한 차례의 스토킹도 없었습니다. 그날의 사고는 버스에서 이뤄진 우연한 만남이었고요.
그 우연한 만남이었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죠. 설사 우연한 만남이었다 하더라도 아는 척을 하는 것조차 접근금지 위반에 해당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다 하더라도 피고가 원고에게 상해를 입힌 사실은 변함없고 상해를 입힐 권리가 없다는 것도 변함없는 사실이죠.
피고는 그동안 장기간 스토킹으로 정신적인 피해가 아주 막심했습니다. 재판장님, 원고를 밀친 행위조차 일종의 정신적 정당 방위에 가까운 행동이었습니다.
재판장님, 원고가 피고를 스토킹하는 동안 단 한 차례도 물리적 폭력을 가하거나 손해를 입힌 적이 없습니다.
물리적 위해만이 폭력이 아니죠. 스토킹 그 자체가 심각한 정서적, 정신적 스트레스이자 폭행이죠.
그저 가끔 아주 멀리서 지켜본 걸 폭행으로 매도하는 건 너무하지 않을까요? 왜 날 보지?
원치 않는 감시의 시선도 폭행입니다. 내가 원치 않은 그 누군가가 나를 멀리서 지켜보고 미행할 때 느끼는 그 공포, 불안함, 불쾌감, 이건 겪어보지 않으면 모를 겁니다.
설마 나 들으라고 하는 얘기일까?
그 덕에 피고는 모든 거처를 옮겨야만 했고, 그리고 주변의 거의 모든 인간관계와 단절해야만 했습니다. 뭐 심지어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직장마저 포기해야만 했죠.
빙고, 내 얘기다.
이 모든 건 원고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의뢰인과 상의 후에 연락하죠.
네, 그럼. 근데 검... 노 변호사님하고 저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죠?
되게 오랜만은 아니고요. 뭐 재판장에서 은보인 씨가 유죄를 주장합니다 하던 날 봤었죠 아마.
아, 보셨었구나.
근데 왜 존댓말 쓰세요? 원래는 저한테 야, 너 은봉이 막 대하셨었는데.
그땐 내 사람이었으니까. 근데 그 기간은 딱 이 개월, 안 본 지는 이 년. 고작 그 이 개월짜리 이 년으로 계속 말을 놓는다는 게 좀 더 이상한 것 같은데요.
음, 이상하다기보다 거리감 느껴지니까.
거리감이 느껴지는 게 당연하죠. 거리 있는 사이니까.
아, 네. 다시 한번 확인하는데 합의 후 절대 이나은 씨의 연락처를 묻는다거나 가까이 가거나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 합의 이후에도 접근 금지 가처분 명령은 계속 유효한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 나은이가 싫어하는 건 절대 안 해요.
스토킹은 하셨었잖아요.
전 나은이 보면 그냥 다 알아요. 나은이 기분이 어떤지. 나은이가 입은 옷, 머리, 나은이 표정. 그런 것만 봐도 다 알았어요. 처음 만난 날부터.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뭐 이걸로 원고 측은 모든 소송을 취하하고요. 그리고 피고 측도 접근금지 가처분 위반에 관한 배상 청구를 하지 않기로 다 합의됐습니다.
두 분 동의하시죠?
네.
어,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요.
아니 근데 진짜 혼자 괜찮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먼저 가서 죄송해요, 변호사님.
아니에요. 가세요.
정말 감사했어요.
음, 네.
유턴해주세요, 당장. 쌤, 빨리 가세요, 빨리. 정말 감사했어요.
어떻게 웃지? 사랑하는 사람과의 마지막인데 아무리 좋게 헤어졌다 쳐도 어떻게 웃어? 그게 가능한가?
어디까지나 제 찜찜한 예감 같은 거라 별일 없을 확률이 커요.
그 찜찜한 예감의 근거는요?
전성우 씨의 표정들. 도무지 사랑하던 사람과 이별한 그런 표정이 아니었고요. 그리고 또 사소한 우연들?
우연?
예를 들면 아까 그 멜로디.
아직도 그 멜로디에 집착을 하네요.
그게 아니라요. 핸드폰 벨소리요.
아직도 잊지 못해요. 나은이를 처음 만난 날 흘러나오던 그 노래를.
그래서 제 생각에 어쩌면 전성우 씨가 착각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나은 씨가 자기리에 같은 색의 옷을 입고 벨소리를 지정하고 그랬다고. 그게 다 자기한테 보내는 신호라고.
착각이 아니라 망상인 것 같은데요.
아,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제가 먼저 가볼게요. 어디예요?
A동 삼백팔 호.
알겠습니다.
야, 은봉이, 너 만에 하나 무슨 일 있어도 절대로 나서면 안 된다, 알겠어?
네. 반말하셨다.
어, 야, 야!
나은아, 내가 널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알아? 보고 싶었어, 나은아. 아, 아!
나은아, 나 다 안다고. 나와봐. 나은아, 얘기 좀 해. 나은아, 나은아, 문 좀 열어봐.
전성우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미쳤어요? 당신이...
오지 마.
방해하지 마, 제발.
날 방해하지 말라고 좀!
야, 안봉이.
잠깐만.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변호사가 자기 의뢰인을 패면 안 되잖아. 저기요.
어, 현장 수습 다 됐어요?
음, 뭐 대충.
이나은 씨는 괜찮고요?
생각보다 아, 뭐 차라리 잘 됐다고 속 시원해하고.
아, 아, 다행이다.
여기.
아, 감사합니다. 난 상상도 못했어요. 전성우 씨, 아니 그 새끼가 미친놈일 줄은 정말 멀쩡해 보였거든요.
너무 자책할 거 없어. 그냥 뭐 대체로 그런 놈들 다 멀쩡해, 겉으론.
그래도 자책 안 할 순 없죠.
그래도 뭐 오늘 은변 덕에 큰 사고 막았어.
고마워요. 그렇게 말해줘서.
사실이니까. 슬슬 일어나지. 참고인 진술해야지.
아, 네. 근데 아까부터 계속 반말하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아니요?
아니, 형이 먼저 방망이를 드니까 지금 이나은 씨가
아, 안, 안 때렸다니까요. 사랑하는 여자를 왜 때려요?
아니 그 문을 막 두드리고 그랬다는데
안, 안 그랬다니까, 진짜.
방망이 왜 들었어요?
아, 봤어요? 봤냐고!
아니 진술이 나오니까 지금 누굴 누구한테 봤어요 봤어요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날 사랑하지 않는 건 고문이다. 하지만 어쩌면 내가 원치 않는 사람이 날 사랑하고 그 사랑을 강요하는 게 더 큰 고문일지도 모른다. 어디까지가 사랑일까? 어디서부터가 집착일까? 그리고 난, 지금 난 사랑과 집착 어느 쯤에 서 있는 걸까?
아니 무슨 사무실에 이렇게 시장 같은 게 있어.
난 나한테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리려 한다.
내비는 여기라는데 맞아?
에, 아, 아, 맞아요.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걱정하실까 봐. 저 일 문제나 정말 순도 백 퍼센트 우연한 만남 아니면 노 변호사님 근처 백 미터 이내 절대 접근 안 할 거예요.
그게 무, 무슨 무슨 뜻이지?
말 그대로의 뜻이에요. 그리고 이건 오해하실까 봐.
그리고?
저 노 변호사님 안 좋아해요. 제가 워낙 미안하고 감사한 게 많아서 그렇게 보이게 행동했을 수도 있는데 걱정도 오해도 마시라고요. 저 변호사님 진짜 안 좋아해요. 정말로. 진짜 믿으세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야.
내게 웃어보이면
사귀지도 못 해보고 몇 번을 이별하는 거야.
난 날아간다고. 음, 세상 모든 유치한 노래도 모두 내 맘 같다고. 하루 종일 네 생각에 두근거리는 행복한 상상들, 오늘 같은 밤 꿈꿨던 시간 모두 내 맘에 담을래.
날 계속 찾으면 내가 당신을 찾을 겁니다.
날 계속 찾으면 내가 당신을 찾을 겁니다.